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예수님 찬양해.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광릉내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8월 세 번째 주일 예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마음과 정성 다한 예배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귀한 예배 드려주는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오늘의 예배도 신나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예수님 찬양해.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예수님 찬양해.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살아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사, 사, 사도신경은 이 세상 만드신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성령으로 태어난 걸 말하는 거예요. 사, 사, 사도신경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소근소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성령님 보내주셔서 하나님 감사해요 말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듯이 8월은 제자의 생활에 대한 주제로 우리가 말씀 듣고 예배드리고 있지요. 지난주에는 찬양하는 제자라는 말씀을 듣고요. 6살 친구들에게 말씀 암송 미션도 주었는데요. 우리 6살 친구들 어떻게 미션 잘 수행했는지 영상을 통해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려 하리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림이라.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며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니라.
이사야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아멘.
43장 21절 말씀 아멘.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 43장 11절 말씀 아멘.
와, 조금 뒷말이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너무너무 암송 잘해주었어요. 이사야 말씀도 너무 암송 잘해주었고요. 그러면 오늘 8월 세 번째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제자에 대한 말씀을 해주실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은 바로 기도하는 제자, 기도하는 제자에 대한 하나님 말씀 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되었지요? 그렇다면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슝슝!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아멘.
어둑어둑 깜깜한 새벽이에요. 쉬, 예수님이 조용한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바스락바스락 속닥속닥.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기도하고 오시면 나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고 싶어. 맞아, 맞아. 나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싶어. 제자들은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고 제자들에게 오셨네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기도는 말을 많이 하거나 멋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궁금해요. 예수님은 궁금해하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사람이 친구를 찾아왔어. 똑똑똑 그 사람은 문을 두드리며 급하게 이야기했지. 친구, 내가 여행을 하다가 너무 배고파 친구를 찾아왔다네. 빵을 좀 나눠줄 수 있겠나? 어떡하지? 늦은 시간이라 먹을 것이 없는데. 잠깐만 기다려보게. 내가 밖에 나가서 먹을 것을 구해오겠네. 친구는 밖에서 먹을 것을 구해와서 사랑하는 친구를 위해 주었지요. 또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뚜벅뚜벅 아들이 아버지에게로 왔어요. 아들은 문을 두드리며 아버지에게 얘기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오늘은요, 맛있는 생선이 먹고 싶어요. 아버지는 생각했지요. 내가 사랑하는 우리 아들이 생선이 먹고 싶구나. 그럼 가장 맛있는 생선을 먹여줘야지. 아버지는 아들이 먹고 싶어하는 생선을 구하기 위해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 생선을 구해왔어요.
예수님은 이 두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지요. 사랑하는 친구가 집에 찾아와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당연히 먹을 것을 나누어 준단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너희가 구하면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주신단다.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지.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것만 주고자 하신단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단다. 아하! 제자들은 예수님이 해주신 이야기를 마음에 꼭꼭 새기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기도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필요한 것이 있을 때 기도하지요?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도 기도해요. 또 잘못한 일이 있을 때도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말씀 들은 우리 친구들, 말씀 주신 하나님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 대해 가르쳐 주신 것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끝까지 정말로 잘 드렸어요. 오늘 예배 드린 친구들 담임 선생님께 잊지 말고 출석 체크와 인증샷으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은요, 조금 길지만 우리 5살 친구들에게 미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끝까지 암송하지 못하더라도 엄마와 아빠와 함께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주시면요, 전도사님이 미션 인증해주고 칭찬해주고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읽으면서 연습해 볼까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문을 두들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11장 9절
누가복음 11장 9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이 말씀 한 주간 열심히 암송해서 미션 영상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친구들, 한 주간도 기도하는 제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기도하는 제자의 생활로 한 주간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주일 예배 영상으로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